겨레라는 말은요, 가족이라는 말이랑 비슷하거든요. 민족, 종족, 친족, 가족 할 때 그 족자를 말해요. 한 가족이면요, 함께 싸우고 같은 깃발을 가지고 같은 병사를 공유하고 함께 활을 가지고 싸우죠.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글자예요. 겨레족. 겨울이 오기 전에 바느질을 끝내야 된다, 마쳐야 된다라는 글자예요. 겨울이 오면 너무 춥잖아요. 그 전에 빨리 두꺼운 옷들을 만들어 놔야 되겠죠? 그러니까 바느질을 빨리빨리 해서 빨리 맞춰놔야 돼요. 마칠 종. 왼쪽은 실을 뜻하는 글자예요. 실 같은 섬유질이 얽혀서 만들어진 게 종이지요. 오른쪽은 이렇게 나부끼는 종이를 생각하세요. 종이지. 눈목 글자가 온통 자같이 곧은 선에 둘러싸여 있죠. 눈동자에 흔들림이 없는 모습을 그렸어요. 고들직. 이 글자는 모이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인데요. 나무에 새들이 많이 모이잖아요. 그 모습을 글자로 나타냈다고 해요. 모을집. 맨 위에 있는 글자는 구멍을 뜻해요. 우리가 집에 구멍을 내면은 그곳은 문이나 창문이 되잖아요. 여기는 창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창문에 빛이 들어오면은 마음이 건강해지고 좋아져요. 창문, 창. 오른쪽 글자는 푸를 청이에요. 푸릇푸릇한 화분을 생각하세요. 근데 어떤 게 푸르냐면요. 왼쪽에 물을 나타내는 글자가 있죠. 물이 아주 푸를 정도로 맑다라는 걸 뜻해요. 푸르고 맑다. 맑을 청. 밑에는 해가 있고 위에는 뭔가 웅크리고 있는 모습의 새싹이 있지요. 풀이 땅 위로 나오려고 하는데 아직 좀 추운 거예요. 그래서 웅크리고 있대요. 따뜻해져 가기는 하는데 해가 아직 위에 있지 않고 아래에 숨어 있죠. 완전히 따뜻하게 되지 못한 계절을 뜻해요. 그게 바로 봄이겠죠? 봄, 춘.
왼쪽에 나무가 서 있고 오른쪽에는 앉아서 그 나무를 바라보는 한 소녀가 있어요. 소녀의 표정이 아주 익숙하고 친한 것을 바라보는 눈빛이죠. 친할 친, 어버이 친. 큰 대에 점을 찍었더니 더 크다라는 뜻이 되었어요. 요즘으로 치면 별표를 한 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클, 태. 왼쪽에는 아주 멋진 소가 있어요. 소를 뜻하는 글자인데요. 옛날에는 제물로 바치는 동물은 아주 좋은 동물로 제물을 바쳤거든요. 이렇게 제물로 바치는 소는 아주 특별한 소였어요. 특별할 특. 가운데 선풍기가 있고 양옆으로는 커튼이 휘날리고 있네요. 바람이 불고 있어요. 바람풍. 어우, 더운 여름에는 에어컨 밑에 앉아있는 게 최고죠. 이 글자는 여름하예요. 여름하. 아이고, 왜 이렇게 시험 문제를 많이 틀렸니? 어떤 아이의 시험 문제를 보니 X가 두 개나 있네요. 이 아이는 조금 더 배워야겠어요. 배울학. 밑에는 그릇이고 위에는 뚜껑이에요. 그릇과 뚜껑을 짠! 합해보세요. 합팔합. 여기도 길이고 저기도 길이고 여기저기 다 길이에요. 이 글자는 네 방향으로 갈라진 사거리가 변해서 생긴 글자예요. 단일행. 어머어머, 이 곰은 왜 이렇게 나쁜 표정을 짓고 있죠? 아주 나쁜 곰인 게 틀림없어요. 어우, 이렇게 위험한 곰인데 가운데 손을 보니 수갑을 차고 있네요. 아이고, 나쁜 곰이 잡혀서 아주 다행이에요. 다행행. 왼쪽에 왕이 나타났어요. 왕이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왕을 보려고 눈을 크게 뜨고 걸어와서 보고 있죠. 나타날 현. 왼쪽은 블럭으로 쌓은 성 모양이고요. 오른쪽에는 남은 블럭 세 개를 그렸어요. 모양형. 왼쪽은 말씀언, 오른쪽은 혓바닥을 나타내죠. 입에서 혓바닥이 나온 모습을 나타낸 글자였어요. 이거는 다 합쳐서 말씀이라는 뜻을 가져요. 말씀화.
뒤돌아서 기침을 하고 있는 사람과 뒤에서 청진기를 대며 진찰하는 의사 선생님이 계시죠. 뒤에서 진찰하고 있어요. 뒤, 후. 옛날에는 글을 위에서 아래로 썼어요. 글을 가르치고 있는 모습을 글자로 만들었네요. 가르칠 훈.